게임은 크리티컬 랜드고요. 오늘 해 오늘 주제는 콤보검으로 힘 잡기입니다. 그럼 바로 가시죠. 여기서 이제 스탯은 이렇고요. 가는 구간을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도착했고요. 여기서 이제 힘을 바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됐다. 좀 안정성 있게 하려면은 이렇게 다 이제 좀 데미지 달 때, 체력 달 때마다 이런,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고요. 네, 좀 빠르게 깨고 싶다 하면 좀 운이 있긴 한데 이거 바로바로 해주시면 됩니다. 근데 좀 저는 좀 안정성 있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안돼. 이렇게 해서 바로 체력 회복 이렇게 먹어주고 먹어주고 안돼. 바로 체력 회복 해주면 됩니다. 하나 더 먹어주고 이러면은 그 목숨이 한 목숨이 한 개 더 생긴 거예요. 이 정도면 그냥 맞고 체력 회복 해주고 또 체력 회복, 체력 회복, 체력 회복 해주고 먹어주고 체력 회복 해주고 먹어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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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주고 먹어주고 체력 회복 해주고 먹어주고 먹어주고 체력 회복 해주고 땅, 땅, 땅. 근데 이게 데미지가 좀 세, 많이 세가지고 빨리 끝내려면 이거 그냥 바로바로 쓰는 방법이 있긴 해요. 체력 회복, 체력 회복, 체력 회복. 아까 한 칸이도 안 남겨서 저 죽었죠? 그러니까 이게 좀 운빨이 달려있어가지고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하는 게 제일 좋아요. 먹어주고 먹어주고 먹어주고. 쓸 때는 이럴 때 약간 이럴 때 쓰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긴 해요. 안돼. 업. 안돼. 진짜 진짜 죽어. 어, 어. 으아. 이렇게 뭐 이러면 이제 힘을 잡을 수 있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꼭 다시 다들 이터널 프레임 얻으시길 바라고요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